신바람 중고농기계 밴드 미르종합농기계 회원님 매물 소개. 판매물품 한성 티앤아이 디젤 천 리터 SS기 판매합니다. 판매지역 경북 구미입니다. 한성 천 리터 약차 전용 디젤 판매합니다. 디젤이라힘 좋구요. 분사 역시 가솔린보다 더 높이 더 멀리 분사됩니다. 실사용 일 년 사용하였습니다. 운행시간 백오십 시간입니다. 노즐 각종 호스 벨트 전부 새 것이라 보시면 됩니다. 방문하셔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기스 하나 없고 도색한 적 없는 신차 수준 유지하고 있는 기계입니다. 판매가격 이천만 원입니다. 에스에스기 전국 최다 보유하고 있으며 모든 농기계 대차 가능합니다. 타농기계 판매점과 상태 비교해 보셔도 됩니다. 특히 복숭아 밭에선 최고입니다. 최신형이고요. 그냥 새 것이라 보시면 됩니다. 이륜 사륜 조향되고요. 판매가격 이천만 원입니다. 연락처 공일공 오칠이공 사구육육입니다. 전지역 화물로 배송 가능합니다.